저는 개인적으로 기독교인들이 좋거든요. 좋은데 적대감이 순간순간 솟는 거죠. 목사 같은 사람을 생각하면 순간 적의가 갑자기 이렇게 나오고 한참 그렇게 적의의 수렁에 들어가고 있을 때 삼촌의 편지에 딱 도착한 거죠.
음, 음.
그랬을 때 아 하고 순간 멈추게 되더라고요.
교회 생각하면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교회는 너무 처참하고 무너져 있고 좀 좌절감 들고 그런 맥락에서 조카한테 좀 예수 믿는 사람 다 그런 사람은 <laughs> 아니야 말하고 싶었어요, 진짜.
모태신앙이셨네요.
모태신앙을 뭐 어떻게 정의하는 거예요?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제 느낌으로는 삼촌이 목사인 자연스러운 집안 분위기 때문에 교회 다녀라 이런 얘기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음. 한 번도 안 해서. 왜냐하면 내일이라도 뭐 교통사고 나서 죽으면 지옥 가는데 그건 저는 굉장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은 그 부르심이, 그러니까 인도하심이 너무나 다양하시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밀양이라는 영화를 제가 보면서 손 작가에게 기독교는 그 정도로 비치겠구나. 그게 사실이니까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뭐 삼촌은 오해하시는 것 같아서 기독교 마치 진영을 쌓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종교로서 적대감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다만 굉장히 왜곡된 정치적인 인식을 목회자로서 영향력을 이용해서 행사할 때 제대로 된 목회자가 아니라는 것까지도 사실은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개신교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들을 통제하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것은 개신교의 전부가 아니다라고만 말하고 사실 방관하고 있는 거나 저는 다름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음, 음,
퀴어 축제를 왜 하냐면은 그들이 일부러 컨셉으로 잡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선후가 사실은 바뀌어 있는 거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라 퇴폐적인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이제 딱 정형화된 성규범 외에는 다 퇴폐적인 것으로 몰아붙이는 사람들에 대항하기 위해서 너희가 이걸 퇴폐적이라고 한다면 우린 이걸 계속 하겠어 라는 걸 보여주는 일종의 컨셉이고, 제가 굉장히 재밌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성소수자 중에 기독교 신자 굉장히 많아요.
음.
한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한 절반 가까이가 신자거든요.
아, 어, 그렇구나.
네. 기독교 교리에서 동성애를 품을 거라는 것까지는 제가 기대를 안 하는데, 남의 존재를 부정하기 위해 찾아가서 남의 밥그릇을 뺏는 행동하잖아요.
음.
이를테면 은하선 씨만 해도 지금 그렇게 시위를 하고 그래서 방송하는 사람이 방송 자리를 잃는 것은 사실상 죽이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거든요. 그런다 그래서 저 사람들이 동성애를 하니까 먹고 살기 힘들구나, 이성애를 해야겠다, 이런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저 운동의 목적은 뭐였을까 잘 그런 게 이해가 안 되는데,
좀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어떠세요?
현실적인 사안에 대해서 좀 제가 배우는 게 있어요. 아까 그 퇴폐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본질이 아니고, 그건 하나의 이제 자기의 어떤 의사 표현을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전달의 어떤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하는 그런 내용이지만은, 저는 그 퀴어 축제 동영상 필름을 보면서 퀴어 축제 반대 세력이 다 기독교 같아요. 어, 통성기도 하고 막 탈원되듯이 그렇게 기도하는 걸 보면서 제가 과연 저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참 신자일까? 저의 걱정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내에 있는 성적인 타락 문제를 어떻게 자정하고 회개하고 돌아올 건지에 대해서 그런 집회를 먼저 열어라. 그거를 좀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목회자들이 자기의 영향력을 과신해서 단순하게 어떤 교리를 설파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그런 정치적 영향력을 증명하는 단계로 나아가는 순간 사람들, 특히 비개신교인들 입장에서는 저 종교가 덩치가 지나치게 커지더니 이제 그 힘을 믿고 설치는구나, 그 힘을 써보고자 덩치를 좀 줄여야겠다, 믿어선 절대로 안 될 것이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사고방식 흐름이거든요. 저는 삼촌 을 통해서 사실 교리 자체의 우수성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어렸을 때 이제 삼촌은 저한테 뭔가 어른인데 드물게 맑고 믿을만하고 정직한 사람, 저한테는 이런 이미지가 있었어요. 아, 어렸을 때인데도 뭔가 다른 사람들이랑 다른 거죠. 아, 목사는 저런 사람이 되는 거구나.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사람을 결국 설득하는 데 있어서. 저 한 번 되게 감동받은 적이 있어요. 캄보디아에서 목사님 한 분이 가난한 아이들에게 이제 식사를 주는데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무릎을 꿇고 주는 거죠.
아, 주는 목사님이 음,
어, 네. 네. 근데 매일같이 저렇게 하면은 이게 선교가 안 될 수가 없겠구나. 이게 거기 다 이교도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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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 피켓 들고 가가지고 <laughs> 기독교 안 믿을래 라고 했으면은 선교 절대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과세 같은 것도 저는 종교를 어떤 과세 면세구역으로 남겨놓는다는 거를 대부분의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바로 그 종교들이 해온 것들 때문에 여론을 잃었고 신자들을 많이 모으고 덩치가 커지더니 저들이 사회 위협적인 존재가 된다, 덩치를 줄여야 된다라는 게 사실 과세에 대한 국민들의 여론으로 나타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작은 거 하나 하나를 공격적으로 할수록 사실 큰 거를 잃어가는 거예요, 종교는.
음. 나는 오늘 손 작가 이야기 듣고 좀 새롭게 와닿았던 좀 약간 충격적인 건 뭐냐면, 지금 저렇게 기독교가 반응을 보이는 것을 기독교 마이너스 될 거다. 얻을 수 있는 많은 영혼들을 오히려 더 놓치게 될 것이다. 거기까지 생각을 못 했거든요. 존귀하시고 높으신 그 신적인 존재가 참한 인간으로 오셨으면은 어마어마한 자기 비하가 있거든요. 이게 무릎 꿇고 섬기는 거, 발 씻어주는 그 섬김의 자리까지, 그것이 모든 기독교에 대한 설명의 전부를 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거를 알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먼저 믿는 우리 교회 신자거든요. 목사들이고, 그것이 제가 볼 때는 이게 시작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어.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발을 씻어준다는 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인 것 같아요. 모든 종교의 힘은 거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라는 질문에서 저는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음.
그 질문 다음에는 바로 저 사람의 종교, 저 사람의 믿음 안에 내가 쫓던 무엇이 있다. 그게 현대에서는 그게 사라, 제 생각에는 너무 이제 덩치가 커지다 보니까 이제 강자가 되고 나니까 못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음. 그런데 저거 목사 입장에서 볼 때는 좀 희망인 게 뭐냐면은 우리 젊은 목회자들, 제가 지금 만나서 이렇게 대화해보는 삼십 대 이런 목사님들은 성경적으로 정말 열심히 고민하고 이렇게 바르게 하지 않냐면 이제는 사회에서도 따돌림만 당한다는 걸 잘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앞으로 미래 희망이 아닐까. 기독교 기독교 역사 속에서 항상 가장 희생하고 핍박받고 손해가 가장 많이 날 때 교회의 힘이 가장 컸어요, 진짜. 그리고 오늘 우리에 있어서도 우리 기독교가 가야 될 방향성도 그거라고 생각이 됩니다.